영매 쓸게요.
아니, 한 명 없어, 한 명 없어.
어? 영매? 썬, 어이? 어이?
아, 저 따로 쏠게요. 지금 유니온 붙어서.
몇 시에요?
바스텍.
자, 도핑할게요.
지금 도핑할게요. 호루님 의자 앉아주실래요?
아, 네. 괜찮아, 우프 하나만 더 해줄 수 있어?
왜 250렙짜리야?
아, 예.
<laughs> 아, 나 근데
까먹었.
언제
올렸어. <laughs>
나도 올려야 되나?
4.
어, 너는 이미 올렸어.
안 올렸는데?
너 저번에 내 거 올렸어.
달님 파장 드릴게요.
이제 곧인데?
방금 올라갔는데?
네.
준비할게요.
아, 그래?
이제 곧이에요.
오,
네.
덜 되신 분 계신가요?
아, 저 그냥 들어가서 하면 될 것 같긴 해요.
오케이. 그럼 그냥 6 터트리고 들어갈게. 놓쳐가지고. 쓸 스킬들 쓰시고, 버프 한 번씩 더 주시고. 3초 뒤에 갈게요. 3, 2, 1.
아, 아니 제가 그죠?
네.
네네.
네.
아, 구자 와준대.
노블 쓰시고.
네.
오세요. 걸었어요.
네.
37초.
해도 저항 풀리시면 말씀해주세요.
27초에 빠져야 돼요.
네.
네, 빠져야 돼요.
오케이, 여기까지.
와, 렉 뭔데?
오른쪽에 fountain 깔아놨어요.
흰거 와요?
와요.
저 왼쪽으로 뺐어요.
저도요? 흰거 있어.
저 오른쪽, 비숍 오른쪽에 있어요.
비숍 혼자 왼쪽인 것 같은데?
예, 예? 저, 토르님이랑 오른쪽 같이 있는데요?
아, 오케이, 오케이.
우리 사슬 피해야 돼요.
번개 오른쪽.
오케이.
오, 피 없어.
장벽.
물약 드시고.
와원도 bind 2분이던가요?
3분이요.
아니, 와우는 길어서 저
210초.
그럼 다음 bind 제가 걸어요?
노바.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저는 극딜 가능.
비숍도 그냥 프레이 올릴게요. 좀 이따가.
네, 프레이 올려요.
아니, 프레이 말고 그 뭐냐, 리브라.
하얀 거 온다.
프레이는 아직 쿨이어가지고.
번개 보고 갈게요.
프레이는 지금 1분 남았어요, 프레이는.
앞에 흰 거, 앞에 흰 거, 앞에 흰 거.
오케이, 프레이 쓰지 말아주세요.
이거 번개 끝나고 갈게요.
오케이.
오케이.
좀 미숙할 수도 있어서 이해해 주세요.
아, 괜찮아요.
노바 준비들 하시고.
아, 노발 생각해야 돼, 우리.
네.
가요.
리브라 켤게요. 천천히.
걸었어요.
걸렸어요.
잡았어요. 오케이.
나이스. 프레이 20초 남았어요. 어떻게 할까요? 바로 쓰나요?
이거 입장하면은 1권능 보기 전에 극딜 한번 올릴 수 있거든요.
아니면
그 맞춰서 프레이 쓰면은 될 것 같아요. 2분 극딜도 좀 채우면은 같이 올릴 수 있거든요.
1권능 보고.
잠깐만요. 일단 fountain 깔게요. 오른쪽 fountain 깔았어요.
20초 남았어요.
그럼 프레이 준비할게요.
네.
프레이는 그냥 들어온 대로 올리면 될 것 같아요.
예.
올릴 때 그때 바로 극딜 올려요.
지금 올릴게요, 프레이.
네.
올렸어요, 천천히.
극딜 되시는 분들 지금 먼저 올리세요.
해도 빠지신 분 있으면 말씀해서 바로 드릴게요.
3분 극딜 올려요.
아래 조심.
아, 렉.
예, meteor 생각하셔야 돼요.
meteor 생각해야 돼요.
아래 조심. Meteor 떨어져요.
메테오 나왔어요.
힐 좀.
힐 드리고 있어요. 잠깐만요.
네.
이제 슬슬 권능 대비할게요.
오케이.
오케이, 확인. 오른쪽.
오른쪽. 이거 2분 극딜 들어오면은 그거 쓰고 평딜로 나머지 다 까면 될 것 같아요.
Fountain 제가 갈게요. 아래 조심. 저 meteor 생각하셔야 돼요. 눈 떴어요.
오케이.
아래 조심.
이렇게 와요.
Meteor.
아, 씨, 안 보여, 너무.
아이고.
Dispel.
Heal 드렸고, dispel 썼고.
극딜 가능.
아래 조심, 아래.
권능 보고 올려야 될 것 같아요. 곧 올 것 같아요.
예, 프레이 지금 50초 남았어요.
프레이는 천천히 좀 더 드리고
중앙.
가운데.
중앙.
가운데. 나이스, 좋았다, 이거.
바로 2분 올리세요.
저 리브라 올릴게요, 그냥. 2단계.
네, 바로, 바로, 바로.
네.
Heal, heal, heal.
힐하고 있어요.
Nice.
해도 지금 한 10초면 풀려요.
해도요?
10초면 풀려요.
Fountain 좀 저 fountain 좀 갈게요.
깜빡거려요.
잠깐만요.
나 mana가 없어.
아래 조심, 아래.
바닥.
해도
Meteor 생각해야 돼요.
네.
Meteor 밀린 것 같아.
해도.
해도요, 해드릴게요.
뭐야?
해도 지금 드렸어요. Meteor.
돼요.
Meteor 와요.
이거 평딜로 넘기는 게 베스트긴 하거든요.
뭐야, 이거 의지 씹혔네? 잠깐만요. 저 창조 좀만 빠질게요.
좋았어요.
오케이, hi.
아예.
예.
안녕하세요.
힐, 힐, 힐.
1조.
어.
잠깐만요. 네.
<clears throat>
이거 제가 3패부터 보면 되나요?
어어.
권능 곧
3패부터 보면 될 것 같아.
올 수 있는데 다음 meteor 전에 끝내죠.
네, 이건 평딜로 넘기면은 좋을 듯?
어, 넘길 수 있어.
오른쪽.
오른쪽
나이스.
오른쪽. 아,
끝났어요.
감자 조심.
이거 오히려 안 좋은데? 조금만 천천히
아.
이거 2분 극딜 얼마 남았어요?
넘겼으면 좋았 40초.
아직 40초 남았는데.
그러면은 권능 한번 보고 가죠.
바로 meteor.
Fountain 좀 갈게요. 잠깐만요. Fountain 깔아놨어요.
슬로우 걸었어요. 창조.
오른쪽 발판.
안전하게 권능 하나 보고 해요. 권능 하나 보고.
Meteor.
자리 좋아요, 지금. 발판 있어, 오른쪽.
네, 확인.
감자 같이 와요.
이거 좀 있으면 와요.
권능 20초.
10초.
저 창조요.
이제 10초 권능.
권능 보고 meteor 보고 가야
자리 유지하면 좋아요.
좀 있으면 와요.
돼요.
저 다음에 프레이 올릴 수 있어요.
아니요, 아니요. 권능 오고 meteor 오거든요. meteor 보고 극딜하면 돼요.
더블.
더블.
이제 와요, 권능.
위로.
위로 최대한 자리 잡을 수 있으면 해주시고. 지금도 괜찮아요. meteor 보고 할게요.
Pray, fountain 좀 갈게요.
힐
meteor 보고.
Fountain 깔, 잠깐만요.
준비할게요, 갈게요.
meteor 이제 와요.
Meteor 끝나고 갈게요.
Meteor 끝나고 극딜 확인.
meteor 끝나고 바로 버프 지금 올리세요.
잡으면서 하죠.
올릴게요.
네, 올리시고. 아직 시간 많아요.
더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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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Meteor 10초 안에 와요, 이제.
다리 좋아요, 지금.
Meteor 이제 5초 안에 와요.
발자리.
Meteor 보고 10초 뒤에 권능 오거든요.
발판 오른쪽 피버판 좋았다.
오른쪽 큰 발판.
자리 유지하고 위에서 해결.
이거
지금 극딜 잘 깠어요, 이 정도면. 이제 곧 와요. 5초 안에 와요.
아,
5초 안에 권능.
창조요. 빠질게요.
위로, 위로.
위로.
페이지 걸었어.
나이스.
제가 잡고 있을게요.
Fountain 다시 깔게요.
바로 들어가서 자리 잡아주고.
아, 나 청소.
Meteor 15초 남았어요, meteor는. 조금 더 밀릴 수도 있어.
저 창조.
네, meteor 왔어요.
어이구, 잠깐만, 이걸 무슨, 아이고.
천천히 해요. 천천히. 침착하게.
해도 빠지신 분?
저요.
한번 썼어요.
네, meteor 이제 슬슬 또 생각해요. 5초 안에 올 것 같아요.
땡겼어요.
Meteor 와요. Meteor 보고 거의 바로 빠져야 돼요. 이번 거는. 왼쪽에 발판 혹시 됐나? 바로 빠질게요. 바로.
이대죠.
Fountain 없어요.
네, 깔고 가고 있어요. 잠깐만요.
제교 잠깐 어그로 잡아놨어요.
아니, 깔았어요, 지금.
더블. 저 왜 절로 풀린 거지?
제교가 어그로 끌렸어요, 지금.
아, 오케이.
Meteor 이제 10초 뒤. 뭐야, 왜 이렇게 바로 와.
제교가 꽤 잡는데, 어그로가?
아니, 왜 이렇게 안 풀려?
다음 권능 보고 극딜이요.
가격요.
네, 이번 거는 하고 0, 5 되면은 왼쪽 빠져요, 그냥.
Fountain 20초 정도 남았어요.
왼쪽 빠져서 해결해요, 이거는. Meteor 뭐가 먼저 올지 모르겠는데 안전하게 빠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발판 딱지.
큰 발판 있어요?
없어.
왼쪽에 없네요.
아, 없네?
아예 없네요.
아, 눈치 싸움인데 이런. 아, 빨리. 위로, 위로.
위로, 위로. 무적기.
무적기.
아, 좋다.
아,
오, 살았어, 씨.
극딜 바로 올릴게요.
저 올릴게요.
극딜 바로.
예.
바로 올리죠, 바로.
잠깐만요. 저 fountain 좀 빨고 올게요, 일단. 깔고.
네.
잠깐만요.
Meteor 이제 15초. 중간에 meteor 오는 거 웬만하면 의지로 넘길 생각해요. 이제 미들 존.
뭐야, 아까부터 미들 존이었구나. <laughs> 화면이 지금 작아가지고.
어.
오, 렉.
느낌이
싸대기 잘 빠지고 있어요.
렉이.
네, 좋아요, 지금. 힐 잘 넣, 의지도 잘 쓰고.
잠깐만요.
나이스. 일단 마저 딜, 빡딜 넣을게요. 좀 남았거든요, 아직. 이제 10초 정도 남았을 거예요.
힐 드렸! 아이고, 아이. 아니요.
<clears throat>
이제 빠져요, 왼쪽으로. 레이저 지나고 바로 빠져요, 왼쪽. 권능 와요. 오른쪽 생기긴 했는데. 다시 돌아가도 되긴 해요. 좀 무적게. 링 갈아 낄 사람 갈아 끼고.
제발. 오, 어. 천천히 들어갈게.
다시 걸었어요.
바로 들어가야 돼요. 바로, 바로.
Fountain 좀 갈게요, fountain. Fountain, 오른쪽.
잡아주면서.
아우.
아이.
오.
아파라. Fountain 먹고.
나이스. 조금씩 당겨올게. 존에 걸치면서 오른쪽으로 천천히. 조금만 당겨와요, 조금만. 네, 됐어요.
더블.
이제 잡으면서. 이제 잡으면서 해요.
계속 들어와요.
Meteor 보고. Meteor 오른쪽 박히면은 거의 10초 뒤 권능 와요. 안전하게 슬슬 빼요. 이제 슬슬 빼요.
저 프레이 50초. 다음 때 될 것 같아요.
네, 권능 한번 보고 극딜.
Fountain 좀 깔아갈게요.
오른쪽.
이거 제가 빠져야 돼요. 아, 이거.
자리 망했으면 일단 빠져요.
네, 빠질게요.
일단 빠져요. 일단 빠져요.
다 같이 빠질게요.
더블, 더블.
저 힐 케어 하면 되나요?
안 돼요.
여기 힐 안 돼요.
여기 좀 바뀌어요.
아.
아이고, 빨리 들어가요.
여기, 잠깐만요. 이거 좀 meteor 끝나고 좀 들어갈게요, 저.
아, 이거 시간이.
아, 뜯을까 했는데.
오, 아파라.
저 데카 하나? <clears throat> 다음 권능 보고 극딜 가능.
예. Fountain 늦게 깔렸어요, 지금.
오케이.
이번 거 meteor랑 권능 거의 겹쳐서 오거든요. Meteor가 살짝 먼저 올 건데, 이제 슬슬 빠져야 되지 않나 싶어요.
아, 씨.
Meteor요.
Meteor 확인.
바로 와요, 권능. 빌어요. 밀렸.
바로 극딜 올릴게요.
아, 의지 썼는데 이거 아깝다.
바로 극딜.
무적기.
이거 바로 극딜 할게요.
네. 올릴게요.
네, 올려요. 아직 그래도 자리 이 정도면은 쓸만해.
싸대기 누가 안 빼신다.
저 발차기 좀.
발차기를 안
헬존 이리 와요.
아이고, 너무 들어왔다.
너무 들어왔는데?
어차피 헬존 될 거거든요. 좀만 패면. 응.
필대.
잠깐만요. 저 밖에 있어가지고.
와우.
Fountain 좀 갈게요. 잠깐만요. 헬 좀.
대존.
헬.
Fountain, fountain. 오른쪽.
싸대기 빼주세요.
아, 외정지 온다 계속.
오, 힐 한 번.
어우.
나이스. 아이, 까비.
발밑에서 뛰래요.
Meteor.
위로.
뭐야. 바로 뭐야 이번에?
와.
아.
아이고, 해도 빠졌다.
제가 어그로 잡아볼게요.
비숍 왼쪽에 있어요. 좀 천천히 들어가고 있어요.
프로보크 썼어요.
네.
여기는 괜찮아요. 지금은. 헬존이라 어차피 상관없어.
그 해도 뭐 좀 여유 되면 저 챙겨줄 수 있어요. 저 왼쪽에 있거든요.
해도요? 지금 해도 아까 써가지고, 아까
Meteor 10초.
몇 초 쿨인가요?
Meteor 5초.
지금 해도 1분? 응, 잠깐만요.
이제 meteor 와요.
어그로 정.
자리 괜찮아요. 이 정도면.
해도 쿨 몇 초예요?
해도 1분 남았어요, 지금. Fountain 차려가지고 지금 깔았어요. 아이고, 깔려 죽었네.
다리 좀 빼야 돼요, 이거. 너무 들어와요.
이제 조금 뺄게. 헬존은 자리 신경 그렇게 안 써도 돼요.
같이 바로
어차피 다 숙여서 피해야 돼서.
그럼 바로 들어가요.
잡히면 말해주세요.
물론이
와, 씨.
들어와요. 그냥 들어와요. 피가 너무 없어. 이거 오른쪽에 fountain 다 빨아야 돼.
힐 안 들어갔네? 잠깐만요. 무적.
요?
아유.
프레이 46초 다음에 대거.
네.
권능 한번 보면 그때. Meteor 바로 왔어요.
발이 좋은데? 이 정도면?
자리 좋아요. 힐 한번 주세요.
아, 나 저거 데카오. 아, 네. 아,
창조, 잠깐만요.
천천히 들어가요.
이렇게 지금 들어갈게요. 천천히.
권능 한번 더 보면은 이제 극딜이에요.
아, 이거 사태 각이었는데.
큰 파팔 우측에.
Fountain이 없고요.
잠깐만요. 아까, 아, 잠깐만. 알고.
Meteor 오른쪽 위에서 해결하죠.
어? 어.
내려와서 이제 권능 생각해요.
아이고, 이만, 잠깐만요.
권능 생각해요.
무적기.
무적기?
제발.
아.
아이고, dispel 왜 썼지,
극딜이요?
저는 애매해요. 어차피 두 마리거든요.
저는 밖에서 박아야 돼.
올릴게요, 일단은.
저도요.
더블.
네.
의지 쓰실 분들은 그냥 올려요.
아, 뭐야, 이거. 아, 저도 죽었어요.
들어온다. 들어가야죠. 들어가서 일단 할 수 있는 만큼 해요, 지금.
오, 잠깐만. Fountain 좀 깔게요.
아, 안 보여. 아, 씨발.
Fountain 깔았어요.
네.
어잉?
들어가지 마.
아이고.
아니, 극딜 쓸 때 죽었네. 아, 계열받네.
비숍 죽었거든요.
비숍 아웃. Fountain 깔고 죽었어요.
아.